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임대용 버전입니다. 아, 무상이 아니라는 거죠. 다만 공부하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열어놨습니다. 공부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마감 산출 보기 전에 꼭 구조를 먼저 보고 오십시오. 예, 구조에 설명되어 있는 것을 마감에 또 하기는 어, 불편합니다. 그래서 마감 산출을 좀 간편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캐드 파일이고요. EXCEL 파일입니다. 자, 캐드 파일 열기 누르고요. 구조에서 설명한 거를 설명하지 않고 빨리 해보겠습니다. 네, 준비되었는데요. 일 엔터 Rectangle, 예. 그 다음에 문자 메뉴에 면적둘레 산출 클릭, 마감적선에 큐에이비 클릭, 문자 메뉴에 사이로 클릭, 영 점 구 곱하기 이 점 일 식적용 영 엔터 사이로에 이 점 이오 곱하기 일 점 일 식적용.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. 근데 마감에서는 단변 장변을 어, 없어도 삭제해도 상관없습니다. 면적 둘레, 벽 길이, 창호 규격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. 예. 다만 벽체 때문에, 자, 이제 마감 정식 시작할게요.
여기 내용 보기 클릭, 여기를 클릭하고요. 두께에다가 마감 높이 넣습니다. 이 점 삼 할게요. 이 정도입니다. 이 캐드는 다 됐고요. 자, 이것으로, 어, 마감 산출해 보겠습니다. 엑셀이거든요. 열어보겠습니다. 침실 바닥 있겠죠? 이 면적입니다. 십이 점 오공. 천장도 있겠죠? 같은 걸 하겠습니다. 또 벽이 있겠죠? 그냥 미장면으로 조금 해볼게요. 보통 여기가 이제 합지벽인 경우가 많은데요. 합지벽으로 할까요? 합지벽이 경량 여기 있네요. 예, 여기에서 사 점 일, 삼 점 오네요. 그렇죠? 이 높이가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겠죠? 일단 따라서 해보시죠. 이퀄요. 사 점 일 곱하기 이 점 삼 한쪽 벽 했죠? 플러스 이쪽 벽 했습니다. 이쪽 벽 삼 점 공오입니다. 삼 점 공오 곱하기 이 점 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예, 이렇게 하면 계산이 됐습니다. 자, 창호공제는 또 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직접 할 수도 있을 거고요. 식에다가 넣을 수도 있겠죠. 면적 넣었으니까 여기다 넣는 게 더 쉽죠? 마이너스 영 점 구 곱하기 이 점 일 이렇게 넣는 거죠. 그럼 요만큼 빠지잖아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기타까지는 기타 한번 해볼까요? 기타 걸레바지는 이걸 한번 해볼까요? 둘레가 십사 점 삼입니다. 그렇죠? 영 점 구 뺄 겁니다. 이렇게 하자고요.
십사 점 삼 마이너스 영 점 구 이러면 걸레받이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이게 걸레받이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일단 산출을 하면 된다는 것이죠. 근데 여기서 이퀄가 빠졌죠? 이퀄 수식으로 넣을 때는 십사 점 삼 마이너스 영 점 구 이렇게 해야 숫자로 바뀝니다. 여기도 바뀌고요. 여기까지면 바닥, 천장, 벽, 바닥에 만약에 공재가 마루를 조금 덜 깔 때가 있잖아요. 여기 누르고 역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뭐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. 조금 줄어들었죠. 뭐 천정도 뭐 싱크대에 닿는 곳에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가능하겠죠. 자, 이렇게 하면 적산을 못한다는 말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 수식이 제공되어 있는 엑셀이기 때문이죠. 이 엑셀은, 어, 회원용이지만 공부 정도 하는 분들에게는 예, 예, 가능할 것입니다. 자, 마감 산출 기본만 익히면 충분히 연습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마칩니다.